잠깐 끊었습니다. 평균값 정리에 관하여. 중요하죠. 아주 중요해요. 두 가지를 알아야 돼요. 평균값 정리가 뭔지 알아야 되고요. 두 번째, 평균값 정리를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쓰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럼 첫 번째 평균값 정리는 뭐냐면 함수 y는 fx라는 녀석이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이래요. 이어져 있어야 돼. 뿐만 아니고 열린 구간 AB에서 미분 가능해야 돼요. 부드러워야 돼. 미분 가능. 부드러워야만. 이게 전제예요. 그죠? A와 B 사이에서 미분 가능, 그리고 연속이어야 돼요. 이게 훨씬 더 중요하긴 한데 어쨌든 실제 문제 풀 때는 이 조건이 중요한데 부드러운 곡선이어야 돼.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면 이런 일이 벌어진대요. B 빼기 A하고 FB 빼기 FA의 비율. 이걸 뭐라고 부르죠? 기울기. 맞아요. 기울기. 기울기입니다. 두 점을 연결한 평균 변화율. 평균 변화율과 미분 계수가 같아지는, 이 C는 쌤이 갑자기 쓴 거야. 미분계수. 미분계수죠? 미분계수. 수랑 같아지는 그때의 C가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이걸 평균값 정리라고 해요. 잘 안 받아들여지죠? 받아들여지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부드러운 곡선이 이렇게 있었대. A에서부터 출발해서 어디까지? B까지 연속이면서 부드러운 미분 가능한 곡선. <clears throat> 이때 A, FA랑 B, FB를 연결한 이 직선의 기울기랑 그 다음에 얘랑, 그렇잖아. 얘도 기울기고 얘도 기울기니까 C에서의 미분계수인데, 그죠? 즉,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하고 평행인 접선의 접점, 얘의 기울기랑 똑같은 평행인 접선의 접점이 최소 하나는 존재한대요. 쌤이 이거 증명 안 할 거예요. 롤의 정리를 이용해서 증명을 하는데 실제로 교과서에서는 증명을 따로 하진 않을 겁니다. 이 영상에서는. 수업 시간에는 다뤄드릴게요. 영상에서는 안 하고 어쨌든 이때 있다는 걸 우리는 지금부터 받아들이면 돼요. 뭐라면? 미분 가능한 곡선이고 연속인 곡선이라면, 연속이고 미분 가능한 곡선이라면 반드시 평균 변화율의 값하고 접선의 기울기하고 같아지는 접점이 있대요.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그러니까 요약하면 이거야. 다시 평균 변화율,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하고 접선의 기울기, 미분계수하고 같아지는, 같게 만들어주는 접점 C가 있대. 있다는 걸 우리는 받아들이면 돼. 반드시 있다. 존재한다. 그게 평균값 정리예요. 그렇잖아. 평행한 접선을 그을 수 있겠죠. 평행한 접선을 그을 수 있다. 괜찮습니까? 이해는 되나요?
반드시 하나 존재한다고. 다시 두 점을 연결한 평균 변화율하고 평행인 접선하고 같아지는, 그 값이 같아지는 C의 값이 있다. 있다. 그걸 평균값 정리라고 일단 불러요. 이제 평균값 정리가 뭔지를 알아봤으니까 그 다음은 뭘 해봐야 되느냐면 이 평균값 정리를 도대체 과연 언제 쓰는가를 알아봐야 되는데 두 가지 쓰임새가 있어요. 첫 번째는 계산할 때 씁니다. 얘를 효과적으로 계산할 때, 효과적으로 계산할 때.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요런 거 있잖아. H가 0을 향해서 갈 때 h분의 2h분의 f에 1 더하기 h 빼기 f의 1 마이너스 h. Fx가 만약에 미분 가능하다면 얘랑 똑같은, 얘는 두 점을 연결하는 기울기잖아. 두 개가 변한다 하더라도 반드시 뭐가 존재한다고? F'C가 있다고요. 얘랑 같아지는. 있다니까. 우린 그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쓰면 돼요. 여전히 limit h는 어딜 향해서 가요? 0을 향해서 가는 거니까. 생각해보면 이 c라는 녀석은 어디랑 어디 사이에 1 빼기 h와 1 더하기 h 사이에 있어요. H가 양수라면. H가 음수면 이게 뒤집어지겠죠. 어쨌든 1 마이너스 h, 1 더하기 h 사이에 있는데 h가 0을 향해서 가면 한없이 가게 되면 둘 다 어딜 향해서 가? 1을 향해서 가니까 가운데 낀 녀석도 샌드위치 정리 1을 향해서 가겠죠. 결국에 이 녀석이 어디로 수렴하게 돼? f'1로 수렴하게 된다고. 이걸 평균값 정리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있잖아. 고정된 점이 없다 하더라도 얘를 궁극적으로 누구라고 계산할 수 있게 되는 거야? f'1, 1에서의 미분계수라고 계산할 수 있게 되는 거라고요. 아, 이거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뭐였다고? 얘랑 똑같은 f'c가 있어서 하필이면 이 c는 h가 0으로 가는 순간 1을 향하게 되고 따라서 f'c의 값이 f' 어디로? 1로 수렴하게 된다. C가 1로 가니까. 괜찮죠? 그래서 얘를 f'1이라고 말할 수 있었던 거예요. 여기까지는 되겠지? 그렇게 한다고. 어렵나요? 이럴 때 쓰고요. 그러니까 이런 녀석들을 계산할 때 쓰고요. 계산할 때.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가 좀 더 중요해요. 두 번째. 쌤이 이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 이 녀석의 뜻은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였지만 조금만 더 자세히 들어가 보면 이것도 어쨌든 A랑 B의 값이 주어져 있으면 숫자거든요. 값이거든요. 실수거든요. 그래서 쌤이 이렇게 쓸게요. 숫자니까 그 숫자를 뭐 예를 들어서 뭐라고 할까? 15라고 할까? 15. 약간 너무 뜬금없나요? 그래, 그냥 K라고 할게. 실수.
F'c equal k라는 c가 존재한다잖아. 그죠? 이 값을 k라고 가정을 하면, 이 값을 1이라고 가정하면 반드시 1과 f'c가 같아지는 c의 값이 있다는 거죠. K equal f'c인 c가 존재한다. 이 말은 다시 번역을 해보면 f'x equal k라는 이 방정식에 실근 x가 존재한다. 존재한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뭐라고요? F'x equal k라는 방정식의 실근 x의 값이 존재한다고. 도함수에 관한 f'x equal 상수 라고 쓰여있는 그 방정식의 실근이 있는지를 판단할 때 쓰는 거예요. 이런 거랑 비슷한 거 한번 해봤었죠. 사이값 정리. FA는 양수고 FB는 음수야. 그럼 반드시 중간에 뭐가 있어? 0이 되는 fx equal 0이 되는 x의 값이 있었죠. 사이값 정리. 이건 뭐라고? 기울기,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가 예를 들어서 1이라면 반드시 f'x가 1이 되는 방정식의 실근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존재한다고. 반드시 존재하게 된다고. 그러니까 f'x equal 1이라는 방정식의 실근이 있는지를 판단할 때, 그러니까 실근을 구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실근을 직접 못 구해. 못 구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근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고 싶을 때 쓰는 거예요. 괜찮아? 뭐에 관한? 도함수에 관한. 도함수에 관한 방정식의 실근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할 때 쓰게 되는 거예요. 괜찮아? 이게 중요한 거야, 이게. F'x equal 1이라는 방정식의 실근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할 때 쓴다고. 예를 들어 볼까요? 간단하게. 예를 들어보죠. 이런 함수래요. 응? 이런 함수래. Gx라는 함수를 정하기를 F합성 fx라고 정했어요. 괜찮죠? 괜찮습니까? 처음부터 좀 어려우니까 구간 0과 1 사이에서 정의된 함수 fx라고 가정을 하죠. Fx랑 gx 모두 다 x가 0과 1 사이에서 정의되어 있대. Gx라는 함수가 닫힌 구간 0과 1에서 정의되어 있대요. Gx가 정의되어 있다. 이때 궁금하대. G prime x equal 0이라는 방정식의 실근이 있을까요? 존재할까요? 이렇게 물어봤어. 그럼 쌤이 이제 여러분들한테 다시 되묻는 거죠. G prime x equal 0이라는 방정식의 실근을 직접 구할 수 있겠습니까? 미분해서 대입한 다음에 할 수 있겠어요? 어렵잖아. 어렵다고. 그럴 때 쓴다고. 어떻게 쓰느냐?
G0은 얼마죠? 1이죠. G1도 얼마죠? 1인 거 바로 보이나요? 이게 왜냐면 F0도 1이고 F1도 1이에요. 쌤이 그렇게 그냥 함수를 만든 거거든. 그러니까 0을 집어넣으면 1이니까 1 집어넣으면 다시 1이 되고요. 1 집어넣으면 F1은 1이고 F1은 1이니까 G1도 1이에요. 이 말 뜻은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를 관찰을 해봤더니 이게 하필이면 얼마야? 0이었잖아. 근데 평균값 정리에 따르면 얘는 뭐랑 같다고? G'C랑 같다고요. 그런 C가 있다고. 즉 G'X의 값이 0이 되는 X의 값이 존재한다는 거죠. 누구랑 누구 사이에? 0과 1 사이에. 0과 1 사이에 존재한다고요. Got it? 도함수에 관한 방정식을 직접 풀지 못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근이 있는지를 판단하려고 할 때 쓴다고. 여기까지가 평균값 정리에 관한 내용이었어요. 계산할 때도 쓰고요. 실근이 존재하는지를 판단할 때도 쓴다. 명심을 좀 해주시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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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겠습니다. 롤의 정리가 있는데 그 다음에 롤의 정리. 사실은 이제 순서상 롤의 정리하고 평균값 정리 해도 되고 뭐 반대로 해도 되고. 롤의 정리는 뭐냐면요. 롤의 정리. 쫄지 말아요. 다른 거 아니야. 하필이면 FA랑 FB가 같았던 거야. 하필이면. 이건 뭘 뜻하느냐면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의 값이 얼마라는 걸 의미해. 0이라는 걸 의미하죠. 그러니까 0이니까 원래는 얘랑 반드시 똑같은 뭐가 존재해? F'C의 값이 있는데, 이 C가 있는데 이 값이 하필이면 0이었으니까 F'C가 뭐일 때? 0, 1일 때의 C의 값이 존재하더라 이거야. 그걸 롤의 정리라고 해요. 뭐라고? 언제가 롤의 정리라고? 구간의 끝점의 함수값이 같을 때. 얘가 그렇죠? 방금? 그지? 하필이면 0일 때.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의 값이 함수값이 서로 같아서 0이 됐을 때 g'(x) equal 0이 되는 x의 값이 존재한다. 그걸 뭐라고 한다? 롤의 정리라고 한다. 이제 이게 이 롤의 정리하고 평균값 정리 각각을 롤의 정리는 최대 최소 정리를 이용해서 증명을 하고요. 이 롤의 정리를 증명하고 나서 그걸 이용해서 평균값 정리라는 걸 증명을 해가거든요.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지만 쌤이 수업 시간에 한 번은 다뤄드릴 거예요. 증명하는 방법. 이 평균값 정리를 증명할 때 사용하는 아이디어가 상당히 좀 중요한 게 있어서 수업 시간에 다뤄드리도록 하고요. 영상에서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핵심적인 거, 계산할 때 쓴다. 평균 변화율. 보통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을 쉽게 계산할 때 쓰고요. 두 번째는 도함수에 관한 방정식의 실근이 존재하는지를 판단할 때 쓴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 문제풀이는 생략하고요. 모르겠어. 이게 이제 코로나가 장기화돼서 여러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모르겠어요. 지금 아무튼 시국이 좀 여러모로 혼란스러운 시국인데 그래도 이 상황이 잘 지나가길 바라고, 이런 말도 있잖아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런 말 있으니까 잘 극복해내서 여러분들도 건강, 학업에 지장 없도록 열심히 잘 해보면 좋겠습니다. 쌤도 계속해서 혹시나 장기화 되더라도 틈틈이 영상 찍어 올릴 테니까 틈틈이 같이 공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 올 때는 접선과 평균값 정리에 관한 문제까지 다 풀어 오시면 좋겠습니다. 155페이지까지. 다음 개강하는 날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